저는 햇수로 사 년 만에 갔는데 도쿄에서 산 것들이랑 저번에 미처 소개하지 못한 것들까지 그냥 오랜만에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켰고, 일단 첫 번째로는 모자!
음. 음.
크로마츠 제품이고 무난합니다.
아하.
너무 과하지 않은 크롬하츠를 좀 사고 싶기도 했었고 핏도 괜찮더라고요.
음.
그레일드라는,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해외판 보나파이드 같은 그런 곳이죠.
음.
해외에 있는 친구들의 그쵸 물건을 다 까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고, 여기 그냥 이렇게 자수로 로고 되어 있고 요즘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.
동대장터. 아.
특히 그냥 후드에 뒤집었을 때 약간 태양 링가링가 스타일로.
링가리. 크롬하츠는 비니 저도 한번 사보고 싶긴 한데 프라이스 자체가 좀 하이하다 보니까.
이거는 그러진 않았어요.
음.
이건 그나마 굉장히 약간 엔트리급 모델인 것 같고, 찡이 붙은 거를 계속 고민하다가 조금 과해 보이기도 하고 지갑이 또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이거는 좀 무난하게 코튼으로 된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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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아, 맞아.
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무난하게. Good. 지금부터 보여드릴 세 개는 다 일본 브랜드이고, 뭐 좋은 기회를 통해 친구 통해서 프라이빗 세일을 갔다가 거기 가서 구매한 두 벌이랑 스토어에서 구매한 하나의 액세서리까지.
음. 네. 음.
일단 브랜드 엠부시의 터틀넥이고요. 엠부시 아이템을 반지 이후에 처음 사봤는데 엠부시라고 양각으로 올라와 있고 요 포인트가 괜찮더라고요.
어, 양각이 근데 진짜 좀 두툼해요.
좀, 어, 어 이게 나름 퀄리티가 장난 아니에요.
어, 느낌. 와, 이렇게, 예.
구구구 휴머니티 할 때 제가 입고 있었던 아이템이고 목이 좀 이제 굉장히 길게 되어 있어요.
음. 음.
희망하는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쫙 올려서 입을 수도 있고 곱창 진다고 하죠.
음.
주름을 쓱쓱 이렇게 만들어서 약간 배용준 스타일로도 입을 수도 있고, 뒤에가 이렇게 터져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입을 때 몇 번 시겁했습니다. 바로 바로 짤 뻔했어 이거를. 전체적으로 조금 핏이 감기는 느낌이고요.
음.
겨울에 뭐 어디든 좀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가격이 한 십삼만 원? 싸게 잘 샀습니다. 친구한테 굉장히 감사합니다. 두 번째는 바지이고요. 좀 자주 신는 신발이죠. 지금 메종 미하라 야스히로라고 하는데 바지 두 개를 결합한 듯한 느낌의 아이템입니다.
음.
미하라 야스히로가 약간 이렇게 좀 해체적이고 디스 디테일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
음. 옷은 잘 사실 못 본 것 같긴 해요. 국내에서도 막 미하라 야스히로의 옷을 다니는 샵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확실히 디자인적으로 재밌는 제품인 것 같아요.
음. 재밌어요. 맞아. 코듀로이 제품이라서 되게 앞에서 이렇게 무난한 척 하다가 이렇게 두 개의 바지가 결합이 돼서 뭐
어, 이게 실제로 약간 배기 스타일인가? 좀 내려놓는 스타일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 이런 어, 반점이 있었다.
음, 음, 음. 네, 재밌게 잘 만들어진 아이템이고 오늘 입고 나갔다 왔는데 편하고 좋습니다.
음.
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. 제가 알기로 국내에선 코드쿤스트님이 좀 자주 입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 브랜드의 옷을.
아, 맞아요.
저도 그래서 옷을 사실 잘 모르는데, 그러니까 이 미하라 야스히로 거에 뭔가 딱 그 떠오르는 아이템이 있는 건 아닌데 항상 아, 요런 무드구나를 알고 있다가 이번에 뭐 그 섹션이 있어서 봤는데 그나마 좀 제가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 바지라서 샀습니다.
음.
이것도 한 십, 뭐 한 삼, 사만 원 했던 것 같아요.
와.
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친구 덕분에 잘 샀고 끝엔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아이템이 아주 좋습니다.
음. 귀여워.
게다가 이렇게 허리 할 수 있는 것까지 있어가지고 아주 편합니다.
음.
코듀로이 아이템을 사본 적이 잘 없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뭐 이거는 약간
정석적인 코듀로이가 아니죠.
어, 아니니까 샀던 것 같아요.
네.
아주 좋습니다. 라드뮤지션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유럽 브랜드인 줄 알았는데 일본 브랜드예요. 저도 방금 적었어요. 굉장히 그냥 심플한 벨트고요.
정말
신주쿠에 있는 스토어에서 샀습니다. 가격도 구만 원? Tax free 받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깔끔하게 나오고,
이런 얇은 벨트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
에, 뭔가 이렇게 벨트를 자랑하는 시대라기보다는 은은하게 어?
그쵸.
약간 이런 느낌.
대부분이 이제 좀 블랙 벨트를 많이 차는데 그 중에서 사실 가장 돋보이는 게 요즘 버클이잖아요.
음. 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래서 뭐 구찌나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도 이 버클을 어떤 시그니처 로고를 받기도 하는데 로고가 박힌 이 벨트가 너무 한정적이다 보니까 라드뮤지션의 이 로고가 임팩트가 큰 것 같습니다.
포인트를 주면서 음, 음. 음. 깔끔해.
네, 귀여워요.
M. 다만 프리 사이즈긴 한데 작습니다. 돼, 돼지일 수도 있는데 요즘 좀 살이 많이 빠져서 one size였었어요.
사이즈가 어, 어디 사이즈야?
그래서 뭐 프리인가 one인가로 적혀 있었는데 구멍을, 구멍을 뚫을 수가 없어.
아니 구멍을 뚫어서. 응.
맨 첫 칸을 쓰고 있는데 구멍을 뚫으면 없어집니다.
아, 어, 이거 여성용?
모르겠어.
아니, <clears throat>
근데 왜 안 말렸지? 어쨌든 근데 뭐 굉장히 만족스러운 아이템 구만 원, 십만 원 사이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.
쓸 수 있으니. 음.
진짜 오랜만에 일본 갔다 왔는데 되게 재밌었고, 이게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엔화가 굉장히 합리적으로 가격이 또 있기 때문에 미국보다 사실 좀 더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고, 친구들이랑 좀 단체로 이렇게 가서 거의 수학여행급의 인원으로 계속 다녔는데 또 새로운 일본이었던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항상 일본 가면은 기본 하루에 막 이, 삼만 보씩 걸어가면서 모든 스토어 다 가고 괜찮다는 곳 가보고 했는데 이번엔 그런 거 없이 술 먹고 놀다가 일어나면 다시 저녁이고 다시 나가고 선글라스를 네 개 가져가서 해를 못 보고 온 굉장히 안타까운 여행이었지만 삼 박 사 일 동안 정말 후회 없이 잘 놀고 정말 짧은 시간만 쇼핑을 했는데 어쨌든 득템도 하고 아주 좋았습니다.
아, 그렇죠.
연말 연시라서 다들 많은 어떤 휴가 계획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일본 가시면 또 스토어를 돌아보시고, 워낙 세컨 핸드가 잘 돼 있는 나라니까 충분히 또 살 수 있는 게 많거든요.
그렇죠. 엔화가 지금 합리적인 수준인 것도.
음, 천 원을 안 했었어요. 제가 그 딱 환전 전날에 구백이십이어서 됐다라고 했는데 구백육십인가 오십에 결제했던 것 같습니다.
아,
정말 세상이 저를 도와주지 않아가지고. 어쨌든 일본 여행 쇼핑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. 저는 이제 십이월 일일에 쿠알라룸푸르 출국이 부모님을 모시고 가야 되는 이제 예정이 있어서 아마 또 그때는 뭔가 쇼핑이나 이런 거라기보다는 이번에 아버지 어머니 모시고 이제 밥집이나 뭐 갤러리나 건축물이랑 이런 것들을 지금 정리를 좀 해놔서 아마 그런 것들도 한번 소개해드려도 좋지 않을까.
아, 음, 전시회, 예. 음. 이번에 저희 해외에서 가져온 쇼핑 후기였고요.
음.
다음에는 저도 꼭 해외에서 쇼핑 후기 한 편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만약에 도쿄 여행 하시려는 분이 있으면은 어떤 브랜드 스토어 괜찮은지 뭐 그런 것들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만약에 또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고, 어쨌든 저는 도쿄를 잘 다녀왔습니다. 안녕.